저는 영성이나 종교, 그리고 영적 전문가들이 말하는 끌어당김이 과학적인 이유, 이런 거 모릅니다. 사실 관심도 없어요. 종교도 없고요. 저는 누구보다 현실적이고 분석적인 사람이거든요. 저는 오로지 끌어당김의 법칙이 저에게 해주는 일에만 흥미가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인생을 살면서 항상 마음에 새겨두고 어려울 때 꺼내는 문장이 있거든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구하라, 그리하면 얻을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라는 두 구절입니다. 저는 제가 원하는 직업, 배우자, 파이어족이 되기 위해 목표한 순자산까지 모두 이루었습니다. 제가 그것을 원했기 때문이죠. 만약 그것을 원하지 않고 물 흐르듯 다가오는 것들만 받아들이면서 바다에 떠다니는 나무 조각처럼 살았다면 과연 제가 지금 누리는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대학교 일 학년 때 카네기 행복론의 이 구절을 읽고 그 우주를 회전시키는 무한한 원동력의 존재를 제 인생에 받아들이기로 결심합니다. 우리가 자신의 신체나 전기 또는 가스 엔진의 신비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고 해서 그것을 사용하고 향유하는 것을 방해받지는 않는다. 끌어당김의 법칙의 신비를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그것이 가져다주는 보다 풍부하고 행복한 생활을 누리지 못한다는 법은 없다. 나는 결국 사람은 인생을 이해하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라 인생을 살기 위해 태어난 것이다 라는 지혜를 깨달았다. 왜 최후의 단계, 정말 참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러야 미지의 존재에게 의지하려고 하는가? 왜 그날그날의 힘을 새롭게 하려고 하지 않는가? 어째서 우주를 회전시키는 무한한 원동력에 우리 자신을 연결시키지 않는가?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한 영상을 기획하면서 시크릿뿐만 아니라 긍정의 힘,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리라, 밥프록터의 부의 확신, 김승호님의 생각의 비밀까지 기존에 읽었던 책들을 다시 읽어봤거든요. 제가 예전에 시크릿을 읽으면서 가장 이해가 되지 않고 적용이 어려웠던 부분이 있어요. 당신이 원하는 걸 이미 받았다고 믿어야 한다. 바로 이 부분이에요. 생각과 감정이 지속적으로 일치가 되면 그것이 현실이 된다.
라고 많은 끌어당김의 법칙 전문가들이 이렇게 조언합니다. 우리나라 평균 월급인 이백오십만 원을 버는 사람이 있다고 해볼게요. 이 사람은 조금 더 나은 수준인 삼백만 원을 벌기 위해 승진을 하려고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모두 쏟아붓습니다. 그러다가 아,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라는 회의를 느끼게 되고 끌어당김의 법칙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나는 마흔 살 전에 경제적 자유를 이룬다 라는 거창한 목표를 세우고 이 목표를 종이에 적어서 방문에 붙여놓습니다. 휴대폰 배경화면도 이 목표로 바꾸고 각종 이메일 패스워드 같은 것도 경제적 자유 화이팅으로 바꿔놔요. 다이소에 가서 이천 원짜리 노트를 하나 사서 매일 삼십 분씩 들여서 그 노트에 목표 백 번 쓰기를 합니다. 손이 너무 아파와도 포기하지 않고 백 일을 그렇게 했어요. 그동안 자기계발서, 동기부여 유튜브 영상도 열심히 봅니다. 과연 경제적 자유 이루어졌을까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laughs> 끌어당김의 법칙 백 번 쓰기 백 일 했는데 안 이루어지던데? 그러면 자기계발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하죠. 마음에 내가 그걸 이룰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있었고 그 의구심이 그대로 우주에 전달됐기 때문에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말이죠. 내가 원하는 것을 진심으로 얻는다고, 이미 그것을 가졌다고 믿어야만 하는데 머릿속으로는 내가 이걸 어떻게 이뤄? 라는 현실적인 생각이 튀어나올 수밖에 없어요. 내가 아무리 이 생각을 누른다고 해도 이 생각은 여러분의 무의식에 남아있을 거예요. 아니, 당연하죠. 통장에 몇백만 원밖에 없는 사람이 경제적 자유를 원하고 그걸 열심히 노트에 쓴다고 해서 과정을 모두 점프하고 바로 몇 년 만에 몇십억이 덜컥 생겨나는 기적이 일어나진 않거든요. 그건 망상이죠. 그럼 내가 원하는 것을 이미 받았다고 믿어야 한다. 이 문장을 어떻게 실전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내가 어떻게 해야 비로소 내 무의식까지 믿게 만들 수 있냐는 거예요. 어, 시크릿과 많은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한 책들은 내가 그걸 원했고 그걸 받았다. 이렇게 원인과 결과만 있어요. 중간 과정은 모조리 생략한 채 결과만을 말하고 있습니다. 원하고 받아라 라고 말이죠. 사실 사람들은 내가 간절히 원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 라는 이 신화를 믿고 싶은 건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세상은, 그리고 우주는요, 스스로 돕는 자를 돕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원하기만 한다고 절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요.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 물음에 대해 제가 살면서 제 삶의 끌어당김의 법칙을 적용하고 비로소 현실로 만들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아주 자세하게 여러분이 납득하실 수 있도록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 소망을 목표로 치환하라. 나폴레온 힐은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부는 명확한 원칙 아래 분명한 요구를 해야만 찾아온다. 우연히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정해야 합니다. 그냥 막연한 기대만 있다면 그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언젠간 부자가 될 거야. 언젠가 돈 많이 벌어서 가족들과 해외 한 달 살기를 할 거야. 이런 소망은 현실에서 일어나기가 쉽지 않아요. 이것은 원하는 것을 현실로 가져오기 위해서 스스로에게 하는 약속이 아니라 언제 밥 한번 먹자 라고 상투적으로 말하는 것과 같아요. 미래에 대한 공상과 같은 거죠. 원하는 것이 있다면 지금 당장 해야 할 것은 단 하나입니다. 만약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는 소망을 현실로 바꾸고 싶다면 먼저 소망을 구체적인 목표로 치환해야 돼요. 나는 땡땡년도까지 땡땡억을 번다 와 같은 구체적 숫자를 나 스스로에게 보여주세요. 스스로 일단 이 숫자를 보고 아, 내가 경제적 자유를 얻으려면 필요한 숫자들이군 이라고 스스로 알 수 있어야 됩니다. 당신은 구체적으로 원하는 만큼 받게 될 거예요. 이것은 끌어당김의 법칙의 핵심입니다. 우주 또는 신에게 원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알리기 전에 먼저 스스로가 그것을 명확히 알 수 있어야 된다고요. 마음속 깊은 곳부터 그것을 이루고 싶다면 강렬한 열망이 올라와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이런 모습을 상상하는 시각화를 하기도 하고 백 번 쓰기, 백 번 말하기 같은 걸로 잠재의식을 세팅하곤 합니다. 그 수단이 무엇인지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깊은 곳에서 원하는 것을 갈망하는 그 욕구를 느끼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경자 씨는 매일 무기력하게 버티는 하루하루가 힘들었습니다. 회사에서 일하고 집에 와서는 에너지가 모두 소진된 채 넷플릭스를 보다 잠드는 것이 일상이 되었죠. 매일매일 나는 없고 회사를 위한 인생 같았어요. 친구들 인스타 보면 나보다 잘난 것도 없었던 것들이 해외여행 가서 비싼 거 먹고 즐기는 거 보면 왜 나는 이 모양 이 꼬라지인지 싶어서 괜히 비행기 티켓값 알아보고 여행 블로그도 스캔해봐요. 막상 여행 같이 갈 친구도 없고 남친도 없다는 사실이 슬퍼져요. 그래서 남친을 만들기로 결심하고 적극적으로 소개팅을 합니다. 그렇게 서른 살이 된 경자 씨는 비슷한 조건의 어떤 남자를 만나게 되고 서로 물 흐르듯 결혼도 하게 됩니다. 몰디브로 신혼여행도 갔다 오고 행복한 일상을 인스타에 올려요. 결혼을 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여전히 회사를 위해 일하는 것은 똑같았어요. 다만 넷플릭스를 같이 볼 사람이 있다는 게 좋았죠. 그러다 아이를 갖게 되고 엄마가 되면서 갑자기 정신이 들기 시작합니다. 뭐야, 이런 거지 같은 인생을 아이가 또 겪어야 하는 건가?
라고 말이죠. 그리고 비로소 아이를 위해 인생을 바꾸기로 결심합니다. 퇴사를 위해 필요한 금액을 계산해 보기 시작해요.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다 라는 막연한 소망이 나는 이천삼십삼 년까지 삼십억을 벌어 경제적 자유를 이룬다 라는 구체적인 목표로 치환되었어요. 여기까지가 앞서 말씀드린 소망을 구체적인 목표로 치환하는 과정이죠. 목표가 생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십 년 후 당신의 모습, 오 년 후 당신의 모습, 삼 년 후 당신의 모습, 일 년 후 당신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그려보고 적어보세요. 이 과정에서 먼저 삼십억을 벌어본 사람들을 찾아다녀야 합니다. 삼십억의 순자산을 만드는 것이 목표라면 삼십억을 번 사람이 쓴 책과 강의, 영상, 글을 모조리 읽어봐야 해요. 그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돈을 벌었는지 같은 그들의 과정을 낱낱이 추적하는 겁니다. 주파수를 맞춘다는 건 내가 이루고자 하는 바를 먼저 이룬 사람들이 하는 생각과 행동들에 내 마인드와 생각을 맞추는 거예요. 주변에 삼십억을 벌어 부자가 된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을 찾아가서 저도 부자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물어보는 것도 좋고요. 저의 경우에는 주변에 부자들이 전혀 없었거든요. 처음에 한 일은 도서관에 틀어박혀서 사업이나 투자로 돈을 번 사람들의 책들을 정말 많이 읽었습니다. 책은 안 쓰고 블로그만 하시는 분도 계셨고 정말 감사하게도 유튜브나 강의를 하는 분도 계셨어요. 유튜브 영상도 정주행하고 강의도 엠브이피가 될 정도로 열심히 들어보는 거죠. 저도 여기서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거든요. 처음 들었던 재테크 강의는 부동산 투자 실패담, 주식 투자 실패담 같은 전혀 투자로 돈을 벌지 못하는 강의로 돈을 버는 사람이었어요. 그래, 부자가 어차피 돈이 많은데 미쳤다고 한두 푼 벌겠다고 강의를 하겠어? 라는 생각으로 한동안 강의를 듣지 않았었거든요. 그러다 진짜 자수성가한 부자들 중에서도 자신이 이룬 걸 가르쳐주기 위해서 책을 쓰거나 강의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이런 식으로 나보다 먼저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룬 사람들의 경험담을 적극적으로 듣고 이것을 모방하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저는 이걸 성공하는 사람들과 주파수를 맞춘다라고 표현을 해요. 처음 시작하는 분야에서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가이드 역할을 해줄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이렇게 먼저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룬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가 너무 명확해지는 거죠. 처음에 그 사람이 한 것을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 되니까요. 벤치마킹할 사람들과 주파수를 맞추면서 당초 십 년 후의 목표를 세분화해야 돼요. 십 년 후 삼십억은 사실 굉장히 멀게만 느껴지는 숫자잖아요. 십 년 후 목표가 삼십억이니까 오 년 후의 목표, 삼 년 후의 목표, 올해 목표, 이번 달 목표, 이번 주 목표, 오늘 목표, 이렇게 목표를 세분화하는 겁니다. 이렇게 매일 이번 주 목표들을 완수하고 내가 원하는 것, 목표를 향해 하루하루 노력하고 유익한 것들을 매일 축적하면서 작은 성공들을 이루어 나간다면 먼 미래처럼 느껴졌던 나의 그 소원들이 아, 내가 진짜 이룰 수 있구나 라고 나 스스로 납득되는 걸 경험할 수 있어요. 어떤 것에 몰입하고 목표를 향해 달리는 사람의 모습은 나 자신도 알아차리지만 남들에게도 보이거든요. 이런 열망이 남에게 보이기 시작하면 정말 놀랍게도 원하는 것을 이루는데 도와줄 만한 좋은 사람들, 책, 영상 등 다양한 것들이 여러분 눈앞에 펼쳐질 거예요. 어떤 분야에서 내가 성공하려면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장거리 달리기를 할 때 먼저 운동화를 신고 출발선에 서야 시작이 되잖아요. 하지만 인생 실전에서는 요이땅을 해주지는 않죠. 부모 잘 만나서 저 멀리서 시작하는 사람도 있고요. 출발지는 동일선상이지만 나보다 한참 먼저 출발해서 앞서가는 사람. 페이스도 어떤 사람은 토끼처럼 빠르고 어떤 사람은 거북이처럼 느립니다. 하지만 일단 포기하지 않고 가다 보면 도착지에 도착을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자본주의라는 경기장 안에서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공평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일단 뛰다 보면 도착지에 갈 수 있다고요. 출발선에서 슬리퍼 신고 부모 잘 만나서 저 멀리 시작하는 사람들을 미워하고 저 사람 혼내주세요 라고 하실 건가요? 나랑 똑같이 출발했는데 토끼처럼 빠르게 가는 동료를 보면서 나는 왜 이거밖에 안 되지? 중간에 멈춰서서 울고 계실 건가요? 일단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다 보면 반드시 이룰 수 있습니다. 불평, 불만, 남 탓하면 평생 가난하게 살게 됩니다. 환경을 깨부수고 자본주의의 승자가 되세요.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